자, 거기 여러분 주제 팔 삼국의 문화 이제 여기 하도록 할게요. 여기도 여러분들 그냥 시험 문제 나오는 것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삼국의 문화에서 어, 삼국의 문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이제 유학, 유학. 그러니까 에, 고구려, 백제, 신라도 국가 차원에서 유학을 가리켰다는 증거가 있다는 거죠. 그 증거를 이제 우리가 찾는 건데 거기 줄 쳐보세요, 여러분. 고구려는 태학이다. 태학. 여러분 태학이 있어. 자, 고구려는 뭐가 있다고 얘들아? 태학. 아, 그러니까 국가교육기관이라는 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공식적으로 아니까 아, 유교를 가르쳤구나. 이렇게 우리 알 수 있지, 그지? 근데 이, 이건 우리가 무슨 왕까지도 기억해야 되냐면 소수림 왕이라는 걸 기억해 줘야 돼요. 소수림 왕의 업적이니까요. 그 다음에 백제. 여러분 백제는, 백제는 여러분 거기 보다시피 무슨 박사가 있습니까? 여러분 무슨 박사가 있나요? 오경. 이 오경은요, 유학에서 상당히 중요한 경전 다섯 가지예요. 그렇죠? 예기, 춘추, 뭐 시경, 뭐 이런 그 다섯 가지인데 그거에 전문가들이 있었다는 거죠. 전문가들. 알았지? 그 각 시경이라든지 예기라든지 춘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전문가들이 학생들을 가르쳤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오경 박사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신라에서는, 신라에서는 여러분 거기 화랑도에 줄치는 것이 아니라 임신 뭐가 있었대요? 예, 임신서기서 이게 있었던 거죠. 근데 임신서기석이 뭐냐면 화랑도에, 화랑도들이 어, 이렇게 바위에다가 낙서를 한 거죠. 이렇게 내용을 쓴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내용을 읽어보니까 몇 날 며칠까지 우리 유학 공부를 열심히 하자, 뭐 이런 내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여기에 유학 공부를 열심히 하자는 내용이 있는 걸로 봤을 때 신라도 뭘 가르쳤구나, 유학을 가르쳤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들을 아, 이제 고대 국가, 고대 국가에서도, 고대 국가에서도 유학을 가르쳤다, 이렇게 우리 알 수 있죠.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그 통일신라로 가면 여러분 국학은, 국학은 얘들아 국학이 있고 거기 가시면 여러분 국학이 있고 국학이 있고 그 다음에 독서 뭐가 있어요? 네, 독서 삼품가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 시기가 다르죠. 시기가. 그지? 국학을, 국학을 만들었다는 것은 신라, 통일신, 통일신라가 돼서 이제 중대, 신라 중대 왕권이 어떻게 됐을 때? 강화됐을 때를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근데 독서 삼품가가 됐다는 건 신라 후기에 가서 왕권이 뭐가 됐을 때 얘들아? 약화됐을 때를 얘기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요거 두 개는 통일, 어, 신라의 시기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줄 쳐놓으시고, 어, 그 다음에 발해에는 무, 뭐가 있다 그랬지 얘들아? 발해에는 교육기관으로서 뭐가 있다 그랬지? 그래, 주자감. 주자감이 있어. 발해 교육기관으로서 주자감. 그래서 내가 이거 교육기관 시대별로 정리해줬었죠, 그죠? 네, 그렇게 기억하시고. 자, 삼십칠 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삼십칠 페이지에 가면, 삼십칠 페이지 가면 거기 불교가 있는데, 에, 그 불교 첫 번째 줄 다, 첫 번째 줄만 줄치면 됩니다. 고구려는 소수림왕이 공인을 했고, 백제는 침류왕이 수용을 했고, 신라는 법흥왕이 공인을 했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맞니? 네, 그거 줄 쳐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그 밑에 가면 제가 줄 치는 건 아닌데 여러분 거기 가시면 미륵이 있어요. 누가 있다고요? 거기 밑에 가면 업설이라든지 미륵이 있잖아. 미륵. 미륵 있어? 이 미륵이 뭐냐면 미륵이 약간 그 예수님과 좀 비슷해요. 누구랑 비슷하다고요? 예수님. 그러니까 세상을 구원하러 오실 거예요. 알았지? 그 세상을 구원하러 오셔서 미륵이 나타나면 이제 세상이 유토피아가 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궁에도, 궁에도 자기가 스스로 뭐라고 자처하고 다녔어요? 그래, 미륵이라고 자처하고 다니면서 스님복 입고 다니면서 내가 미륵이라고, 내가 세상을 구원하러 왔다고 이렇게 막 자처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불교에는 이런 미륵이라는 그런 이런 사상이 있었다는 거. 오케이? 이해됐죠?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도교. 도교는 어디다 줄치냐면 백제 산수무늬 벽돌, 그 다음에 백제 금동 대학로, 그 다음에 고구려 고분에 뭐가 있었대 얘들아? 사신도. 이것을 시험 문제에 이런 것들을 제시하면 아, 정답 뭐? 도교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지? 이해되셨어요? 예, 여러분 이 도교에는 도교에는 여러분 이런 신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약간 도교에는 이 주술이라든지 이런 게 좀 들어가요. 주술이라든지 이런 게. 예? 도술도 막 부리시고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조선왕조 실록이나 이런 데 가끔 보면은, 예? 후궁들이 왕비, 어? 중전을 어, 질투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 중, 중전을 죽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지? 그러면 제가 부적을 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부적을 써드릴 테니까 그 부적을 인형에다가 붙여가지고 송곳으로 계속 찌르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후궁이 저 중전 죽여, 죽였으면 좋겠어. 막 찌르잖아. 그지? 그럼 컷이 넘어가가지고 중전이 갑자기 나 요즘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 어, 이러면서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죽어, 중전이. 알지? 이런 거 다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 이쪽에서 나오는 거야. 알지? 이런 도교라는 것이. 근데 그럼 사신도는 뭐냐면요, 도교는 방위를 동, 서, 남, 북으로 이렇게 한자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이 도교는 가상의 그리, 어, 가상의 동물을 통해서 이 방위를 표시하고 있어요. 아시죠? 그래서 무덤, 고구려의, 고구려 같은 경우에 특히 도교가 발달해서 무덤에 가면 이 벽에 이런 그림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 이, 이 가상의 동물들의 그림을 통해서 어, 방위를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죠. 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출제 코드 삼으로 가면, 출제 코드 삼에 가면 거기 목판 인쇄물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예, 목판 인쇄물. 거기 목판 인쇄물에서 어디다 줄치냐면 불국사 삼 층 석탑에서 발견된 무구정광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무구정광 뭐가 있어요? 예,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거기다 줄쳐놓으시고 현존하는 현존하는 최고의 뭐예요, 여러분? 예, 현존하는 최고의 목판 인쇄물이야. 이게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이 그 불국사 삼 층 석탑을 어, 해체했죠. 우리가 해체. 해체했더니 거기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주 가장 오래된 현존하는 최고의 무슨 뭘 가지고 있다, 얘들아. 뭘 갖고 있다. 예, 묘, 목판 인쇄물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예, 거기다가 얘들아 요거 하나 써. 뭘 쓰냐면 고려. 고려에는 고려에는 직지심체 요절이라는 게 있어. 직지심체 뭐가 있다고 얘들아? 요절. 이거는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야. 현존하는 최고야. 최고는 얘들아 베스트라는 거야. 가장 올드하다는 거야. 이거 올드하다는 거지, 그치? 이거 올드한데 여러분 이게 목판이 아니고 얘네들은 무슨 판이죠? 금속판. 금속활자. 알았지? 금속활자. 그래서 어, 그 직지심체 요절은 목판 인쇄물이 아니고 금속활자. 금속활자이다. 그래서 여러분 두 개, 두 개 알았지? 오케이? 예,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은 목판 인쇄물, 현존하는 최고. 자, 직지심체 요절은 현존하는 최고이긴 한데 무슨 활자? 예, 금속 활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금속기술에서는요, 칠지도에다 줄치시면 돼요. 뭐에다 줄치시라고요? 예, 칠지도. 칠지도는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제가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백제와 누가 교류한 것이라고. 일본. 이거 가지고 우리 한국사, 역, 한국 역사계랑 일본 역사계랑 많이 싸웠었다는 얘기 했었죠, 그죠? 그러나 지금은 정리해서 그냥 백제와 누가 교류했다. 일본, 백제와 일본이 아, 교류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통일신라 성덕대왕 뭐가 있어요? 예, 통일신라 성덕대왕 신종. 이게 예를 들어, 얘들아 일명 에밀레종이라고 얘기하잖아. 그죠? 이게 종이 땅 치면요, 그 웅장한 소리가 단, 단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엄청 어떻게 해요? 멀리 퍼져나가는데 이게 소리가 줄어들었다 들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쭉 퍼져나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연구하시면 돼요. 니네들이. 알았지? 예. 니네들이 이런 걸 연구하면은 선생님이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써주고. 니네 한국사가 세부능력 특기사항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지? 과학기술이잖아, 과학기술. 그렇지? 아, 이쪽에 관심이 있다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성덕대왕 신종이 종을 쳤을 때 그 음파가 어떻게 멀리 가면서 사람들이 귀에 이렇게 막 아름답고 정서적으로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런 음파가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 공부를 하시면 자연스러운 거지 않습니까? 한국사 시간에 배웠는데, 그지? 그런 거 조금 있으면 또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출제코드 사로 가시면 거기에 줄쳐보세요. 초기 돌무지 무덤 장군총이죠. 그 다음에 백제로 가봐 얘들아. 한성의 돌무지 무덤 석촌동에 있대. 알았지? 거기 두 개를 줄쳐놓고 얘들아 화살표를 해요. 이렇게 고구려에서 어디 쪽으로?
백제.
예, 백제 쪽으로 화살표를 하, 화살표를. 그럼 얘들아 왜 고구려 초기에 초기의 무덤과 한성 시기의 백제 시대의 백제 무덤이 양식이 같을까요?
오.
니네들이 배운 역사적 사실 가지고 얘기해봐.
백제가
백제가
김씨죠.
온조가 내려온 거 아닙니까? 온조가 고구려 사람들을 데리고 나와서 백제를 만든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장례 문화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같을 수 있는, 같은 거죠. 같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옆에 그림 보세요. 그 옆에 그림 보면 삼국의 고분인에서 고구려의 계단식 돌무지 무덤 장군총 있지, 그지?
네.
맞니?
네.
그리고 그 밑에 가면 백제 계단식 돌무지 무덤 석촌동 있지, 그지?
네.
석촌동이 여러분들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여기가 서울에 서울 잠실, 맞지? 롯데월드, 맞지? 그래서 여러분 한성이라는 걸 알 수 있어. 한성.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출제코드 사 다시 가서 신라 거기 줄쳐봐 얘들아. 돌무지 무슨 무덤?
정날무덤.
예, 돌무지 덧널 무덤 천마총. 얘들아 이 돌무지 덧널 무덤은요, 돌무지 덧널 무덤은 예, 너무 이렇게 이 관에 여기다가 이렇게 또 관을 이렇게 보호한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 거기 돌멩이를 막 싸가지고 삶아가지고 거기다가 다시 흙을 또 막 싸서 엄청 안전하게 예, 무덤을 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굴꾼들이 도굴꾼들이 여기 들어왔다가 어디서 막히는 거죠?
돌.
예, 돌에서 막혀요. 그래서 여러분 이 그 돌무지 덧널 무덤이었던 어, 천마총은 뭐가 안 된 거죠, 여러분. 뭐가 안 된 거죠.
도굴.
그래서 여러분 뭐가 많아, 얘들아. 뭐가 많아?
물.
예, 신라의 대량의 유물이 출토돼서 신라의 문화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무덤입니다. 그래서 신라의 돌무지 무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발해로 가보자, 얘들아. 발해. 그 밑에 발해 가면 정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아, 그러면 일단 얘들아 저기까지 했어. 돌무지, 돌무지 덧널 무덤까지 했어. 오케이?
네.